후회하면 좋노. 내는 망했다, 망했어.
아, 여긴 또 어디야? 어, 안녕? 난 유니코. 너의 간절함이 나를 여기로 불렀어. 그나저나 왜 울고 있어?
손이 이래가 농사를 못하고 있다. 지금 기술로는 손이 꼭 필요한데. 하, 결혼도 못하고 농사도 못 짓고 내 인생 끝나붙다.
걱정하지 마. 너에게 손 하나 까딱 안 해도 되는 미래의 농업을 보여줄게.
뭐? 미래로 갈 수 있다고? 좋아, 따라가자.
와, 여는 비닐하우스는 아니고 그것보다 훨씬 깔끔하고 체계적이네.
여긴 스마트팜이라는 곳이야. 정보통신 기술인 아이씨티를 이용해 지능화된 농장이지.
어, 이게 뭐고?
<laughs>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지. 내 병으로 옮겨주마. <laughs>
흑하면 좋노.
걱정하지 마. 병충해 발생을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파악해서 바로 해결 가능해. 가라 스마트팜!
뭐야, 나를 바로 탐지할 수 있다니 분하다.
와, 요 스마트팜인지 뭔지 요거 때문에 병충해가 뼈도 못 추리네. 근데 와, 여기는 사람이 없노? 다 망했뿐나?
미래엔 스마트폰으로 원격 관리가 가능해서 오지 않고도 농장을 관리할 수 있어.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농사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지.
와, 요가 농업인의 천국이구만.
네 덕에 미래 농업이 발전했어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할 수 있겠지?
당연하지. 내 오늘 발전한 농업기술을 보고 희망을 많이 얻었다. 내도 내 시대에 살아가면서 농업기술이 발전할 수 있게 노력 많이 할게. 희망을 줘서 고맙대, 유니코. 얼른 가서 농사 지어야겠는데. 이제 집에 갈까, 우리? 유니코?
아이, 그게 시간 여행이 가능한 새싹을 다 써버렸지 뭐야. <laughs>
뭐? 그럼 나 어떻게 하라고. 얼른 가서 농사 짓고 꽃분이한테 청혼해야 하는데.
어? 저기 꽃분이다!
어디? 야!